현수막을 떼고 뭔가 좀 정책을 갖다 홍보하는 현수막으로 그 자리가 좀 메워졌으면 좋겠는데 정말 가슴이 서늘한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들이 거리에 막 붙어있는 거 보면서 좀 끔찍했었는데 일단 시작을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네. 네. 아니, 저는 사실은 현수막을 떼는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하자라고 마음먹었던 계기 중에 하나가요. 국민의힘의 김예지 의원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장기기증법 개정안을 이십일 대 때도 발의하고 똑같은 내용으로 이십이 대 때도 발의한 거예요.
예. 예, 예.
그런데 이걸 고든 창이라는 사람이 미국, <laughs> 미국에서 그 법은 한국인의 장기를 빼서 중국으로 보내서 이런 법이다라고 에스엔에스에 쓴 거예요.
예. 예. 중국에 <laughs>
그러니까 한국의 극우들이 그 사무실에 전화하고 댓글 달고 이래가지고 그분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냈던 법안을 철회했어요.
오. 야.
불과 며칠 전에. 제가 이걸 보고 이거 그냥 놔두면 마치 이게 논의의 대상이 되는 하나의 담론처럼 그 현수막에 <laughs> 적혀있는 얘기들이 이거는 나중에 가면 더 힘들겠다.
억지로 만들면 국힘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그 수많은 흑화된 분들이 우르르 달려들어갖고 전파하고 거기다 살을 또 붙이고.
그러니까요. 어찌됐든 저는 이제 말을 뱉었으니까 현수막 몇 장이라도 더 떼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정치가 좀 이런 데 포섭되고 매몰돼 가는 것도 좀 싸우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국 정치, 한국 사회, 한국 미래가 극우에 덫이 돼가는 건 좀 막아보려고 하겠습니다.
예. 예. 혐오와 배제 집회가 곳곳에서 벌어지고 도대체 메가시티 서울이 이래가지고 되겠나?
네,
서울을 갖다 통째로 확 바꿔야지 하는 생각 많이 하는데 서울시도 좀 나중에 힘써서 바꿔주십시오.
맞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